로족?
어디 갈 거임?
못 정해져 있는 거 아니었나?
왜 이렇게 빨리 시작하냐? 뭐야?
아까 에란겔 하신 거 아니에요? 안 하셨나?
에란겔 첫판.
에란겔 그때 어디 갔어요?
첫
샤판이라니까요?
네?
말귀를 못 알아먹으세요, 나이트상?
아, 에란겔 첫판이라고?
예.
귀에 귀팝 있어요? 하고 다니세요.
그래서 어디 가죠?
어, 엠티에스, 엠티에스 램 한번 가보자.
일본으로 해드려야 되나?
그게 어디죠?
그냥 차로 따라가면 돼요.
아,
와, 이렇게, 이렇게 쓴다고? 개신기하네.
나는 쇼핑 가, 내가 그럼 여기 들어갈게.
노핑 갈게요.
이거 뭐, 뭐 먹으라는 거야, 여기는?
짤파 둘에 짝꿍 하나, 큰공 하나. 아니, 형 진짜 먹을 거 많아. 짤파는 진짜 이렇게 다 먹으면 되고, 쇼핑 같은 경우도 쇼핑이 먹을 게 없네?
차가 없으면 못 처먹지 않냐? 다 내 거임, 이거.
어, 우리 여기는 <laughs> 여기 이거만 먹어도 충분하지 않나?
<laughs> 수업이 왜 그래?
아, 그래?
샵은
이거,
한 팀, 한 팀 남았다. 노보 비었고, 밀베도 비었다.
남겨두는
야, 밀타 없다, 밀타 없다. 수업 밀타 가라.
노보도 없는데?
밀타 확실히 비? 애매할 텐데?
그러면, 야, 없으면,
밀배도 없는데 이러면?
노보도 없고, 밀베도 없어.
일타 없으면 내가 갈게.
밀타 없으면 내가 보조 형이랑 밀타 들어가.
아니
하나 꽂는다. 삼, 둘 꽂았다. 없다, 이거.
삼?
저거가 타신의, 예, 서클 나쁘지 않다.
차 찾아서 들어갈까? 있으면?
그래?
없는데?
응? 응.
저 좆같은 삼토바이는 차가 아니고 여기 한 마리
야, 하나 내린다.
Watch out!
내렸다 왔죠?
형, 내가 우측 라인 탈게.
죽긴 하네.
그게 밤짜림?
형이 왼쪽 라인 봐주면 돼.
꺼져?
꺼져?
알넘시.
음, 왼쪽 바로 사배율 베릴 나왔어?
이거 하고서,
빡큐.
알텐이 아래 바로
Marked a location.
이거, 아예 해안가 타서 쇼핑에서 싹
어, 에이, 저 이거 버기 타고 짝꿍, 짝꿍.
다, 다 드세요. 관심이 없어. 밀타를 갔기 때문에.
근데 왜 차가 제니 안 됐다.
예.
차고 체크해볼게 내가.
아, 참, 참,
<clears throat> 사배 하나 남는다.
응, 육 대. 왼쪽. 아, 내일 아침에 아빠랑 등산 가야 되는데.
이쪽까지 차가 없다.
자꾸 늦게 자면 찌르네. 밀타가 파밍 안 되기로 진짜 유명하지 않냐?
둘이서 먹으면 차가 없이 네 명이서 먹으니까 그런 거지.
와, 이거 중요하지 않다.
와, 레전드 총 빼고 다 나옴.
I got supplies.
다 이렇게 멀어서 누가 먹으러 가요?
혹시 모르니까. 어, 킬로 올린다, 파메블.
미쳤나 보네. 아,
아, 다시 제발 뒤집어. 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기모찌?
네?
이, 씨.
네? 바로
이건 아니지.
티, 혹시 뭐 지금 티빙 하시려고요?
아니요, 제가 죽이려고.
형 다시아 있다.
아, <laughs>
Watch out.
어, 죽였다.
체크. 뭐라고?
I got supplies.
퍼센, 퍼센트
I got supplies.
에스엘알이랑 티피.
갈게요.
아, 씨발, 에스알 먹고 저기까지 간다고?
음, 나라면 가능해. 의지만 있으면 돼, 의지.
I got supplies.
삽에 필요한 사람 없음?
저 필요해요.
전 괜찮.
일단 하나 들고 있을게.
상황도 없나? 근데
다시 했잖아, 차고. 차고 다시.
반대로는 좀
너 언제 거기까지 갔어?
가면 안 돼, 나는? 파밍 좀 하자.
I got supplies.
오른쪽 라인 파밍할 수 없고.
너도 그냥 파면 스르륵 먹고 끝낼까? 귀찮은데. 나이튼 서브총 뭐 쓰고 싶음?
저 지금 모신나 쓰고 있어.
Marked a location.
내가 카고팔 줄 테니까 스르륵 들고 오세요.
음,
영영 아니야, 이게 쟤 <laughs> 부탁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왜? 똑같잖아.
아, 모신나이도 좋긴 한데 별 상관없어.
모양, 모양만 다른 거지.
탄속 좀 더 빠름.
에이, 뭐 탄속 가지고.
나 파밍 끝났어. 나 지금 반응.
굳이
투척물이 좀 없긴 한데.
더 위로 조준 안 하고 쏴도 되고. 치크 패드도 갖고 감.
체크.
또 차 몇 개니?
저 삼토바이.
저 버기 하나? 근처에도 버기밖에 없었어. 스르륵 똑같은데? 내가 써야겠다.
그냥 내가 보정, 좀.
미친 건가?
<laughs> 농담이야. 스르륵 별로 안 좋아해서.
킬로그 뭐야? 좆간지 나는데 저거 뭐야?
저 포세이돈 의상.
와, 십부자네.
형도 하나 뽑으면 안 돼?
쟤 뒤지냐?
돈을 줘.
아니, 뭐 방법도 없고, 또 서로 가족 같은 사이에 돈 받고 아,
가, 젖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나이트님 달려갑니다.
음,
바로 태워줘?
그래서 차, 어, 또 차만 하나 구하자. 그래서 오른쪽 진행해야지.
차 어디 있어? 남는 거?
몰라? 가면서 보자. 그래서 진행해야겠네.
제 차는 삼토바이.
와,
버기 하나 있다.
진짜 거기 타고 진행.
가방이 이렇게 널널하지? 아, 연막이 빵개다.
아, 씨발, 실화야? 바퀴 씨발 일곱 대 때렸는데.
연막 오케이.
삼토바이. 연막 좀 줄게 내가. 나이트님 스톱.
오케이.
진영 뭐라고요?
아니, 바퀴를 일곱 대 터뜨렸는데, 아니, 뭐야? 안 돼.
끌려.
연막에 내가 여덟 개 있는데 하나도 없다고?
하나도 없어.
저 좀 버리고 에스알 송이도 버리고 내려갈게요.
죄송한데 형이 먹을까?
에스알 삼차? 사백 먹고.
이미 아, 그,
사배가 어디 갔어? 사배가 사라졌어.
차 먹었는데?
그 에이알 소음기 쓰세요.
아 나이스 나이스. 나도 나 수어 말고 다른 다른 새끼 먹는다.
에스알 소음기 떨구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다른 새끼 혹시 나이트님이?
왜, 왜, 왜 연막을 먹다 말았어? 다시
자동으로 안 주어졌는데? 나 왜 연막 갑자기 일곱 개 됐지?
뭐야? 다시 줘 씨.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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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서 합시다.
아니, 둘 다 떨군 건가?
저 세 개 떨궈졌어.
아, 그렇구나. 왜 갑자기 제일 많아졌는데?
제일 많아졌는데? <laughs> 씨발.
아, 오아즈, 왔다.
Watch out!
근데 어차피 가방이 널널해가지고.
나이트는 버기니까 바꿔.
저격이야.
아니다, 수업.
저도 거기.
저 글라이더.
글라이더? <laughs> 글라이더 돼?
불가능.
안 되지 않아?
그냥 다 불가능이라 보면 돼. 글라이더.
오아즈 하나 더.
Watch out!
근데 일본 애들 약간 리포브카도 갈만하지 않아, 이 정도면?
차 갖고 땡겼을 수도.
일로 왜 이렇게 빨리 달아? 미친.
요즘에 진짜 어땠을 거야. 애들 죽어 있어.
서클 바뀐다.
인데? 이거 주변 계속 가면서 시야만 까면서 가면 더 진행하자, 이거. 시까지.
둘이 무슨 열차야? 지하철이야? 하늘정원 try 볼래?
가정은 이미 들어왔을 거고, 쇼핑 쪽 드라이브는 게 제일 안전.
서클.
하늘정원 근데 형이 봤을 때 아직은 괜찮을 것 같은데?
저 다시아 스폰인가?
스폰스.
스폰이다. 뺄 수도 있겠는데?
아니야, 그러면은 형이 하정 쪽 한번 시야 보고 올래?
근데 저 차고집에 있으면은 바로 터짐. 조심.
타고 다시 하도 다시 하고.
그래, 먹을래? 차고 없어. 나 차고 먹어.
이거 어차피 뭐냐 주차장에도 있던데.
저기 두 개.
다시아 빼감. 자리 자체는 거기가 더 좋을걸 여기보다.
이거 야스나 능선에서 내가 하늘정 체크해볼게.
차를 다 못 지켜.
오케이.
화장 빙, 아, 있다.
Watch out!
진.
있다.
아, 또 싫어. 이거 지금 쇼핑 쪽 시야 따줄게.
에이알 데킥 필요하신
저요.
쿠페 하나 잼돼 있는데, 아, 이거 다 다시아가 낫겠다.
필요 없다고요?
필요해요.
야, 다시아 진행했잖아.
형, 나,
왜 안 봤어? 나이트님 뒤쪽.
아, 맥라렌 아니었나? 맥라렌 소리 들린 것 같아.
맨- 어, 아무튼 뭐, 흰 거 쓱 지나갔어.
어차 진행한다.
북쪽으로.
Watch out!
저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 한 명 솔로 꺼져, 나이팅 쪽으로. 침투해.
이제 투투 쓸 거면은 남고.
둘도요? 그럼 차 갈게요.
기다려봐.
저 차 바꿀게요.
아,
Watch out!
이쪽?
어디 쏘는 거야?
진행한다, 차 두 대.
확인.
Watch out!
다시 해야 돼. 있나 본데?
어, 진짜 개핀데 다시?
박는다, 얘네. 아니야, 오른쪽 다시 하나 막았다.
오, 잡았어.
Watch out!
어떻게 잡았어?
핑.
Watch out!
키커 들어왔어요.
개핀데 저거?
아니, 새끼들 뭐함?
학교 나나? 학교 나냐?
Marked a location.
이 집안에 있음? 살리러 가는 거 못 보나?
살리러 붙은 것 같은데?
이거 두 팀인데 이거 킬로보다 나는 작업 한번 해보자.
데킹 남나요?
남아요? 어, 이미 살리고 있나 보다. 다시야 깼고.
형 연락 없다. 내가 채울게.
나 엘리베이터 하나 있어.
내가 이거 다시 채워서 가져.
깨비 아깝구만.
형은 박는 팀 있으면 바로 뺄 생각해봐. 오케이. 딱히 안 박을 거야, 천천히 내가.
우리 쪽이요?
설마 받겠어.
아니다.
몇 명인지도 모르겠네.
어, 고리 형.
아,
아, 난 차고에 가 있을 거야, 혼자.
혹시 오 탄 많이 남나요, 라클?
드릴게요.
저 사십에 백육십팔.
I got supplies.
뭐 완전 부족한 건 아니라서.
이거 지금 쇼핑 쪽으로 맥라렌 팀이야.
확인.
내 쪽으로 박는 거 봐줄 수 있나?
체크.
박으면 내가 바로 뺄 거라서.
그거는 뭐 그냥 차 소리 들리자마자 빼야 될 듯?
메인 도로는 틈틈이 봐줄게요.
어, 진짜 차 켜져 있다.
Watch out!
어, 진행한다, 쿠페.
어디로?
아, 확인.
어, 저,
Watch out!
지금도 서로 들어옴.
너 쪽으로 간다.
가지, 가지.
너 쪽으로 간다. 쳐내야 될 것 같은데, 수표야?
박은 거 아니야?
아니, 나 북쪽으로 더 올라간다.
안 박아, 안 박아, 안 박아.
응. Maybe 저쪽 갈 듯?
Watch out!
맥라렌 소리. 여기.
Watch out!
준영 쪽 가을 것 같은데.
음,
어, 갑자기 도로에 세운 듯? 정확한 안 보임.
얘 아까 걔 친구 아닌가?
단차가 가려서 안 보임. 준영이 봐줘야 돼요.
아, 그냥 쭉 진행하는데, 우측 왼쪽 워치하우스 지금.
쭉 가요? 확인, 확인.
여기 차고집이 시야가 쓰레기다. 나무가 왜 이렇게 많아.
어제 야스나 쪽 보일걸? 안 보이나, 아예?
노핑도 아까 개 후발대인데.
스나스도 안 보여.
노핑 빠짐.
아니, 뭐, 형이 쇼핑까지 가서 야스나 쪽
준영이 여기 차지네. 다시 돌아가요.
올라간다, 능선으로. 일 평 세웠다, 어쩌. 박았다, 서로.
일평이?
일평이요?
네, 네, 지금.
응? 지금?
능선 있다? 아니, 아니, 서로 그냥 부딪힌 거야. 어차 능선 있다.
음, 이 서클 닫힘.
확인.
과연
바로 이팀 준비해.
저는 카미시키 예상합니다. 아니 야스나야 예상합니다. 어
네.
음, 아니야.
미친.
이거 보령 빼고 내 쪽 합류해. 좋아져.
체크. 사 번? 사 번으로 합류하게.
음, 사 번으로 합류해.
음, 음.
초록색 능선 라인 조심하세요.
확인.
차를
하정도 아마 뺄 올 건데 우리한테 박을 수도 있다.
지금 노핑 다시 돌아요.
하정은. 맨션이나. 맨션 가려나?
애매하네. 바로 뺄 수 있는 위치가
이거 딱 못 받아.
그쵸.
아니, 거긴 지켜야 돼. 박으면 바로 붙여줄게. 형 오탄 몇 발?
오 탄 없어. 칠 탄 조합? 이거 연료 내가 하나 더 놔야겠다.
여기가
다시 해다.
저는 이 앞에
뒤에 이 뭐래지? 맨션 숲 때문에 살짝 좋은 위치 아니라서. 도로 차지네?
쳐낼게요.
한 명짜리?
응, 그냥 간다.
어떻게 차만 맞지? 레전드네.
K 리드샷.
이게 K 리드샷인가?
어, 부상, 아니, 뭐냐, 그, 수류탄 몇 개니?
저 셋.
세 개.
Give me one.
너 구상 몇 개야?
세 개.
아 여기 올라갔네.
주사기 두 개야.
아까 그 다시야.
구상, 구상, 구상.
아, 부상 세 개.
방어.
하나, 줘. 줘.
진짜 차 완벽하게 딱 차만 다 겼어.
형 부상 몇 개인데?
이제 두 개.
어, 하나.
라클님 구상 필요?
저 두 개 있어요. 의료키트 하나.
두 개?
네.
오케이.
여기 뭐야?
저 하나 드림. 키트, 키트 하나 드릴게.
키트 하나 있어서 괜찮.
나.
방금 소음기 누구야?
초록선 쪽,
우리 아니지 않나?
우리 팀, 우리 팀.
저 소음기.
응, 체크.
초록선 작업으로.
여기, 여기 들어왔냐?
Watch out!
몰라요.
거기
Watch out!
확인 안 돼요.
안 들어왔을 듯?
그래서. 사람 보여주면 아는데, 들어온 거는 확인 안 돼요.
체크.
집 쪽에 있다, 지금.
체크.
아, 이거를 어떻게
뭐 나와서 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왜 이렇게 조용해, 주변? 따개비로 많이 돌렸나?
그럴 수도.
Watch out!
이쪽도, 있- 어, 노핑 쪽 그냥, 그냥, 그냥 위아래 다 쓰고
Watch out!
노핑은 들어온 거죠?
들어왔어.
쇼핑도 들어온 거야?
쇼핑에 차 하나 있어. 쇼핑에다 파핑 하나만 찍어줄래요?
들어왔겠다.
응? 예?
야, 내가 이거 선으로 만들게.
<clears throat>
여기, 여기. 그 중앙선.
저기 쇼핑 하나 있어. 능선인데, 핑크색 맨날에 있어.
이거 주, 주변 조용한 거 보니까 지금 사이드 많이 돌렸나 보다.
그래서 워치아웃 집 쪽 들어왔다.
Watch out! Watch out!
여기 버기 한 대다.
서클 바뀌었어요?
어, 이거 합칠...
합류하자. 천에다가 합치자, 천에다가. 파핑 쪽 우리가 천에.
확인.
박으면 바로 빼고 가능하니까.
응.
그러면 잘 가는 거야.
어, 우리 어차피 차 출구가 우리 팀 쪽이라 괜찮을 듯?
오 탄 많은 그쪽?
일단 파핑 버기 한 대 들어옴.
사십에 팔십.
체크.
남는 건 없어.
당연히 보면 돼. 아,
아, 우리한테 박을 팀 많겠다, 비호야.
박으면 우리 바로 뺄 생각해야 돼. 나 일 층 가 있어.
파핑 버기 왼쪽으로 빠진다.
음, 왼쪽 출발했다, 거기.
확인, 확인.
확인했어. 너, 이거, 너 갈 준비해봐.
우리한테 안 오고 돌릴래.
우리 쪽 안 오나?
왼쪽 돌리는 것 같은데?
벽인데 설마 받겠어.
열로 간다, 열로. 열로 돌리는 중.
확인.
크게 돌리는 중.
그냥, 그냥 바로 운전해서 그냥 앞으로 쭉 가면 내가 되니까 세팅해놨으니까 바로 내려서 타면 돼.
응? 응. 체크.
일 층 있고.
쟤는 왜, 지금 따개비 존나 쏘고 있는 건가? 주핑?
네. 수 오 탄 몇 발이야?
일단 이백이십.
형 좀 이따 받을게.
확인.
백이십 발. 백사십 발. 빨리 내려갔어. 아, 앞에 일 평도 있지 않나? 쇼핑.
아까 확인 안 돼요. 박았다 했는데 박은 것도 우리한테 안 보여.
아, 사람, 사람 없다. 아니, 그러면 핑, 일 평 하나 있을 거고.
아, 있어. 예, 일 층 있어.
그다음에 능선 라인까지 나중에 용호대까지 쓸 수 있겠는데? 쇼핑 그쪽에서 시야 따이죠.
음, 따긴 한데 그냥 완전 거의 평지.
사진에 가자. 오른쪽으로 진행 중.
맥라렌도 갔음.
오케이.
가깝다. 이거 그거다.
야, 저 쏜다.
맨션, 맨션 숲이다. 맨션 숲.
가자, 가자.
파핑 쪽.
저 맞아.
백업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바로 붙어줄게.
음.
맨션에서 나온 거라고?
맨션 숲.
차방사 사운드?
지나간 거 하고.
쿠페 사죠 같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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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가 박는다.
박는다.
방어, 다운, 다운, 방어, 다운, 방어, 다운.
어, 더 있어, 더 있어.
아, 하긴, 다시 하는 다운.
그게 뭐야? 일병 박았다.
이렇게. 우리 이쪽에 셋 나온다 했더니.
야, 우리 집에 뭐야? 버기도 하나 왔어. 아, 우아재.
오케이, 오케이.
이제 봐줄 수 있나?
서클 박힘.
최대한 봐줄게.
이쪽 이거 아예 안 보임?
그쪽?
응.
개오반데? 왜 우리한테 막.
어, 씨발 옆에 때문에
그니까.
연막으로 각다리고 봐, 봐줘.
형, 이거 연막 뿌려봐. 이거, 이거 어차피 팀 좋으니까.
안 보임. 아, 나 있다 있다 있다. 집 밖에 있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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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일 평이 딴 팀이다. 일 평이 눕혀줬음.
형, 나 차 뺄게.
불안도 있어.
일 층 방 안에 하나? 일 층 방 안에?
응. 일 분 십칠 초면 충분한 시간.
오케이.
우리 근데 파핑이 빠져줘야지 우리도 움직이는데.
이제 못이 나한테 맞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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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
얘네 거 먹고 가자.
아 씨발.
막 고마해라.
얘네 거 차 하나, 내 살아있어, 아직.
연막 쪽에서 쏜다.
아, 편, 편하다.
연막 좀 까고 가자, 효야.
댓글 깔아져 있어. 내가 방금 하나 깔았어.
확인했어.
왼션스 빠졌나?
모르겠어.
어, 쇼핑 쪽 작업 줄 생각할게.
아, 오케이.
일 평 아직 있음. 한 두 명 정도인 것 같은데.
알겠네.
일 평 지금 정확히 파핑.
아, 오케이.
뿅부터 작업 치고 싶어.
거기 돌 많은 쪽으로 살짝 쓰면서 작업치고 앞면 진행하면 될 것 같은데.
음, 음, 음.
In circle은 생각을 할 수 있나?
아, 교전하자, 그냥.
이 앞 그 밑에 집에는 없을 거나 한 명일 거거든요 아마.
여기 단차 박아서. 음, 다 같이 박아서 그냥 교전하자.
음, 이쪽 봐도 될 듯 충분히.
일 병 생각했다, 일 병.
연막 깔아놓을게 여기.
일 층 하나 피?
어, 왜 일 편 미안해.
누우면 안 돼?
일 층 둘이에요.
Marked a location.
확인했어.
이거 슬슬 갈 준비하자. 차 타봐.
확인.
그 밑에 쪽에서 박자. 나 지금 차 타봐.
음, 음.
탔어, 나.
이거 타.
가자. 진행하자. 밑에 집에 그냥 박아버리자 그냥.
밑에 집 저거 힘 약하거나 한 명 정도일 거임. 아,
이거 위쪽에서 강 안 나오게 담벼락에다 박아야 돼.
확인.
확인.
없다 없다 없다.
체크해야 됨 근데.
체크 체크.
아까 순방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장 괜춘?
일 편 클리어.
이거 위에 싸운다 이거. 뒷각 보고서 위쪽 라인 작업 천천히 치자.
일로 와봐.
시체 있다.
클리어.
뒤졌나 보다.
우리 아래 맥라인 소리.
사소리.
치 사운드.
Watch out!
나무 쪽. 나무 다운.
나이스.
일 층 쪽.
Watch out!
나무 킬 들어왔어. 나무 팀 킬.
나 여기까지
Watch out!
네, 그거 땡기게 나을 듯.
땡길게 차 두 개. 차 있어 이거. 수가 봐줘.
확인.
나 지금 이제 잠깐만 떼주세요.
뒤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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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Marked a location.
나이스.
이렇게 나이스. 저 능선 아래 붙여놓은 저.
나 in circle 중앙까지 일단 잡아놓음. 뒷각만 잘 막으면 돼.
나도 같이 뭐- 자리 먹어줄까?
아, 뒷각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호리스는.
그 형도 단차라인 나 혼자 쳐도 될 것 같아.
지금 끝이라며.
아까 지금 파핑 끝임?
돌린 거 없으면 끝.
파핑 끝?
돌린 거 없으면 끝.
아, 좀만 더 먹게, 수호랑.
저거 카피 끝.
이거 쇼핑이
확인, 확인.
파핑 끝?
있다?
오케이.
쇼핑이.
응.
그리고 위쪽에 버기 사운드. 집 쪽.
확인.
나 원래 있던 건 다 끝냈어요, 제가. 돌린 것만 조심하면 돼.
나중에 그냥 차 갖고 나중에 나, 나처럼 이렇게 단차량 쓰면 돼.
확인.
음.
추척 나 빵이야.
어차피 차 많다.
저 연막 다섯 수류탄 돼. 연막
오사.
음악 음, 두
조금 더
내 쪽에 한 명 더 오면 될 것 같은데 고배율인
개 정도.
확인.
사람은.
폭도 하나.
저거 감.
나, 나 고배, 아, 나이팅고.
Watch out!
이거 쇼핑 쪽에 있어?
빨리 이거 차 그냥 같이 타자.
확인.
사운드.
저기, 저긴 차 빼기 애매해.
쇼핑 끝났고 쇼핑에 다른 팀 하나 있습니다. 있습니다.
음.
여기 뛰어다닌다.
Watch out!
우리가 끝나면 먹어줄까, 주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그냥 오른쪽 라인 먹는 게 나아.
음, 그 집 뺏기면 우리 잣댐. 집 잘 지켜야 돼.
그래, 찾았어.
집을 그러면은, 차 집에다 in circle 쳐놓게, 수호야.
확인.
지붕 올라왔다. 어, 지붕 누웠다.
우리 다 잠김.
지붕이 누운 거 맞나?
집 클리어. 지붕 있어요, 지붕 있어요.
아니다. 폭 간다. 이제 다 폭 감.
집, 집 엔딩이다. 우리가
이거 지금
이거는 네, 뚜벅이로 작업실 생각할게요.
뚜벅이로
어, 뚜바를 하면 되고 쇼핑 쪽에 있어. 쇼핑에서 우리한테 밀고 오나?
쇼핑 있어요?
어, 쇼핑 쪽에 있어.
확인.
쇼핑 오른쪽 못 오게
쇼핑 쪽 있고 지금 코앞에 있는 지붕.
지붕 눕혀볼게, 지붕. 기다려봐.
지금 각을 하나 가려놓고
이 집 일 층도 하나.
Watch out!
잠궈야겠다.
오른쪽 끝집 일 층 하나. 지붕 다운, 지붕 다운.
다운 다운.
Watch out!
응, 다운하게.
아, 슬슬 붙일 생각 해보자. 둘이 붙일 수 있어?
나, 나랑 수호 발진행으로 붙이는 중.
오케이.
하여튼 이쪽 연막 들어. 나이스. 가자.
하나 오른쪽 집 하나 있었어요.
Watch out!
수호야, 오른쪽 돌자.
아, 오른쪽 지붕, 지붕.
나 이니, 우리 인.
오른쪽 지붕?
네. 지붕에 포 하나 까.
어, 폭 깔게.
지금 강 나온다, 이제. 연막 가고 우리 왼쪽 집 붙어야 될 듯.
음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얘들아, 쇼핑 생각.
개필 듯? 야, 이거 붙일게, 우리는.
네.
우리도 왼쪽 집 갈게.
오케이. 왼쪽 집
뒤로 완전히
아, 왼쪽 집
사운드 있는 것
돌려,
살렸다, 살렸다 안
같은데.
아.
된다, 이거. 까고 가야 돼.
응.
저 집안 들어감, 오른쪽.
저 일단 이 서클.
우리 인이라 천천히 해도 될 듯. 왼쪽으로 온다.
우리한테 오는 것 같은데 이거 쳐내야 할 듯?
옆집 일 층도 하나.
나도 지금 이 층 들어왔어.
아, 네.
야메떼.
어, 우리 집 아웃이거든요. 옆집 일 층도 들어갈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뭐야 이게 주고?
빨리.
아 씨발 설마.
아, 씨발.
저 힘, 힘들려나? 아 씨발 안 올라가죠 기절 상태라 위로. 아 쏘리. 아 미끄러졌어.
수호야, 저, 아이고.
아, 아이고, Y, J,
저도 망한데.
이 층. 이 층 기절.
나이스. 하나, 하나.
할때 판정 봐야 돼. 아렌지 윈지. 아이고.
아, 이게 너가 왜 맞아?
이거 아렌지 윈지 봐야 돼, 판정.
아, 미안하다.
나왔어요? 실내도 차강을 실제로 안 해줄게요.
아, 근데 이거, 이거, 나, 나 이 층 베란다에 떨어졌는데, 너가 맞아?
저는 상세
뭐 뭐야 상,
아예 넣어버려야 돼.
화면이라.
상대 화병이 아니었어?
넣어버려야 돼.
아, 근데 그것보다, 그냥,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누른 거 아니야?